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부산시의 아홉 번째 지역인 해운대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해운대구는 부산시 남동쪽에 있는 인구 삼십칠만 명의 자치구입니다. 해운대란 이름은 신라 때의 문인 최치원의 호 해운에서 따왔습니다. 최치원이 해운대 인근에서 경치가 좋아 자기 호를 따 해운대라고 새겨놓은 게 어원입니다. 해운대구는 천구백오십삼 년에 해운대 출장소가 설치되었으며 천구백팔십 년 현재 해운대구로 승격되었습니다. 해운대구에 위치한 해운대 해수욕장은 부산시의 랜드마크입니다. 해운대가 휴양지로 사용된 것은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에 의해 부산항이 개항하자 일본인들이 이곳에서 해수욕을 즐긴 것이 시초입니다. 관광지가 된 것은 천구백삼십사 년 동해남부선 철도가 개통된 이후부터입니다. 전쟁 도중 수륙양용전차의 출입을 용이하게 하기 위해 근처 소나무들을 베어버리고 상륙지점으로 만들면서 휴양지로 탈바꿈한 것입니다. 한국전쟁 직후 약 십 년 동안 동백섬 주변은 미군의 휴양지인 비치클럽으로 지정되어 개발과 접근에 제한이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미군 휴양지가 해제되고 해운대 해수욕장으로 개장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해운대 해수욕장 주변까지 개발되어 과거 소나무 숲이 우거진 풍경은 사라지고 초고층 빌딩과 호텔에 둘러싸인 현대적인 분위기의 도시해변으로 변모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해운대구에는 해운기업의 안정적인 선박 도입과 유동성 확보를 지원하는 기관인 한국해양진흥공사, 탁상용 선풍기를 대중화한 기업 루메나 등이 있습니다. 해운대구의 행정구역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반송동입니다. 반송동은 옛날에 소나무의 품종인 반송이 많아 반송동이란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반송동 출신 인물로는 가수 나인뮤지스의 경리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반여동입니다. 반여동은 지형이 소반처럼 동그랗다는 풍수설의 영향으로 붙여진 이름이라고 전해집니다. 반여동 출신 인물로는 가수 에프엑스의 설리가 있습니다. 마지막 지명은 우동과 좌동입니다. 우동과 좌동의 어원은 한양에서 봤을 때 해운대구를 가로질러 흐르는 춘천의 우측과 좌측에 있다고 해서 우동, 좌동이란 이름이 붙었습니다. 춘천은 좌동 장산에서 발원하여 수영만과 합류하는 하천이며 해운대 신시가지를 관통하는 하천입니다. 우동 출신 인물로는 배우 정가은, 가수 자이언트핑크가 있습니다. 이번 편은 부산시의 아홉 번째 지역 해운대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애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